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드디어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부터 에스더가 여러분 움직이기를 시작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다라고 하는 여러분 그런 결단을 가지고 여러분 사흘 동안 여러분 금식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아뢰는 에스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제3일에라고 기록하면서 바로 이 금식 마지막 날에 에스더가 움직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왕이 있는 그곳에 왕의 허락 없이 나갈 때는 여러분 죽음을 각오하고 나간 것이고 어떻게 보면은 그의 마음 가운데 두 번째 와스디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스스로 생각했을 수 있을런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의 민족의 위기 앞에 여러분 에스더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고, 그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 모든 것을 맡기는 심정으로 금식한 후에 왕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에스더의 결단이 어떻게 이어지는가? 여러분 에스더는 결단을 하였고 움직였을 뿐인데 정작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다 이끌어가기 시작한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고요. 여러분 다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여러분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면 순종할 수 있는 그 결단. 오늘 에스더가 결단하고 나아갈 때 이미 하나님께서 움직이고 계셨듯 여러분 그 결단이 있는가 하는 것인데요. 오늘 이 예배 시간, 오늘 이 기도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에스더가 그 왕 앞에 아하수에로 앞에 나갔는데요. 왕이 에스더를 볼 때 이와 같았습니다. 우리 함께 볼 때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왕이 에스더를 발견하게 되는데 여러분 에스더를 볼 때 여러분 어떠하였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매우 사랑스러웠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스러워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지금 이때는 여러분 에스더가 우리 소위 말해서 신혼 초기가 아닙니다. 이미 수년이 지났고, 그리고 우리가 에스더 이 모르드개와의 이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된 것처럼 이미 30일 동안이나 여러분 왕의 총애를 받지 못하는 여러분 그런 굉장히 소원해져 있는 관계 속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타나는데 굉장히 사랑스러워 보였다. 또 이후에 여러분 아하수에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3절 말씀에 보니까 소원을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소원을 다 들어주겠노라고, 나라의 절반이라도 떼어주겠노라고. 여러분 이 정도면은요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갑자기 여러분 나라의 절반을 떼어주겠다고요? 그 정도로 사랑스러웠다는 얘기지만 지금 신혼초기도 아닌 이 상황 속에서 나라의 절반을 떼어주겠다고 이렇게 말하면서 있는 이 아하수에로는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신 것이 아니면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만 이렇게 붙잡아 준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여러분 이후에 하만의 마음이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교만하고 그의 마음이 너무나 너무나 굳어 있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하만은 어떠합니까? 여러분 하만이요 아주 우쭐해 있는 거예요. 왜 우쭐해 있는가? 여러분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11절과 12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을까요? 시작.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는 자는 나밖에 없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하만이요 자기 아내 세레스 앞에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자녀들이 많다. 여러분 자녀들이 많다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는 여러분 굉장히 많은 축복의 상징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녀들이 많다, 이렇게 많은 부와 이렇게 자녀들이 많이 있다라고 자랑을 할 뿐만 아니라 왕이 그를 우리가 여러분 모르드개가 왜 절하기를 거절했습니까? 여러분 왕이 하만한테 다 절하라고 시킨 것이었거든요. 바야흐로 그 나라의 2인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2인자 된 것, 여러분 그것을 이야기했고 더 나아가서 지금 이제 에스더가 움직이기 시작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후가 있는데 왕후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왕과 바로 자기를 그렇게 초청하였다라고, 오늘도 다녀왔을 뿐만 아니라 내일도 또 그렇게 초청을 받았다고 여러분 그렇게 자랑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껏 높아진 거죠. 왕도 모든 신하들 앞에 자기를 높이 세웠지, 심지어 왕후도 자기를 모시기를 청하는 여러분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에스더가 어떻게 그날을 청하였는가 봤더니 여러분 첫 번째 그러니까 결국은 두 번의 만찬이 있는 거잖아요. 첫 번째 이렇게 에스더가 여러분 왕의 허락 없이 나아가서 왕한테 그 자신의 모습을 나타내고, 그리고 소원이 있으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노라 했더니 그가 원한 것이 왕을 만찬의 자리로 초대한 것인데, 그날 그 만찬에서 하만의 이 무슨 모든 이런 계략과 이 음모를 폭로한 것이 아니라 그가 다시 한번 그 다음날 오기를 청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두 번의 만찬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번의 만찬 속에 하만은요, 점점 더 고양이 되는데 이 두 번의 만찬에 약간 차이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첫 번째는 여러분 우리 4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첫 번째 만찬 초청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잔치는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다고? 예, 왕을 위하여 베푼 잔치였어요. 첫 번째 잔치는 그죠? 다만 하만을 데려오소서. 그러니까 하만은 어떻게 보면 수행원처럼 지금 부른 거예요. 물론 다른 대신들보다야 높여준 것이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왕을 위하여 베푼 자리입니다라고 하면서 하만과 함께 오소서 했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 왕과 하만이 같이 오게 되는데 여기서 이 왕이 아하수에로가 다시 한번 에스더에게 너의 소원을 이야기해봐라. 내가 네 소원을 들어주겠노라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에스더가 두 번째로 이제 왕한테 이야기하기를 다시 한번 이야기할 때 나를 그럼 좋게 여기시거든 그러면 이렇게 하소서 하면서 만찬을 초대하는데 여러분 이 두 번째 만찬 누구를 위한 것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8절 말씀입니다. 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속전을 허락하시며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번에는 두 번째 잔치는 누구를 위한 것이라고요? 왕과 하만을 위하여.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유사하지만 살짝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애초에 왕을 위한 잔치였고요. 두 번째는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푼 잔치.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하만이 이 이야기를 와서 듣고서는 첫 번째 만찬에 와서 듣고서는 너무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나를 이 정도로까지 높여주나? 뭐 왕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왕 바로 코 밑에까지, 뭐 물론 2인자인 건 알았지만 이 정도까지 왕후가 나를 살피나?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그가 교만해질 수밖에 없었고 거만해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발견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처럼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붙잡고 계셨고 또 하만이 이렇게 그러면 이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그 다음에 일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또 에스더를 통해서 이 역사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이 하만의 마음도 굳어지게 만들어졌단 말이죠. 여러분 여기에는 또 이유가 있었던 것을 봐요. 우리가 마지막 오늘 본문 말씀 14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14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그의 아내 세레스와 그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상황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상황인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만이 여러분 에스더로 말미암아 한껏 더 고향이 되어가지고 정말 콧대가 얼마나 높아졌는지 몰라요. 그죠? 모든 대신들보다 나를 높이 왕이 세웠다. 나는 이처럼 자녀들도 많다. 그리고 심지어 왕후까지 나를 이렇게 왕과 함께 유일하게 초청을 한다. 여러분 이러고 있는 사이에, 그러나 이 하만이 여전히 불만을 갖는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저 모르드개가 있는 한은 이 모든 것이 만족스럽지 않다는 거예요. 저 모르드개가 있는 한은. 여러분 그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에 두 번이나 나와요. 첫 번째는 여러분 이 9절 말씀인데, 이 하만이 오고 가는 길에 그 대궐 앞에서 여러분 모르드개가 여전히 어떤 모습이었겠습니까? 여전히 찢어진 옷과 베옷을 입고 머리에 재를 뒤집어 쓴 채 여러분 거기서 그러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나를 위하여 울며 탄식하며 그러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모습을 본 하만은요, 그 모습을 보고 노하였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왜? 여러분 저 히브리 민족이 저렇게 하고 있는 것, 사실은 먼저 아각 사람이지 않습니까? 하만은 자기네들이 사울 왕 때에 멸절당하였는데, 여러분 그래서 그 원수, 어떻게 대대로 가문의 원수를 지금 갚으려고 지금 하는 중이거든요, 하만은. 그런 상황을 보면서 내가 저 모르드개를, 아니 저 모르드개로 충분하지 않고 그가 속한 모든 민족을 죽이기까지 내가 이 모든 것이 만족스럽지 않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 모르드개와 모든 히브리 사람들 다 죽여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니까 여러분 그렇게 세레스가 권면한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왕한테 초청하여 가지고 청하여 가지고 저 50규빗, 50규빗이면 한 규빗이 이제 이만큼의 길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대략 이 길이가 이제 45cm라고 그냥 보통 일반 통상적으로 그렇게 재는데, 그러니까 50규빗이면 감사합니다. 예, 대략 한 25m 조금 안 되겠죠, 그죠? 그 정도 길이의 높이를 장대를 세워놓고, 이게 굉장히 높은 장대를 세워놓고 거기에 목매달아서 효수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또 하만이 좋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기꺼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여서 여러분 이제 장대를 세우게 되는데, 사람들은 왕에게 청하여 장대를 세우라고 하지만 이 하만은요, 먼저 장대를 먼저 세워놔요. 그게 무슨 뜻입니까? 당연히 왕이 이번에도 내 청을 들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서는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는 생각이에요. 그 정도로 하만이 교만해져 있었고, 그 정도로 하만의 마음이 여러분 이제 여러분 뭐 앞뒤 이런 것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물불도 가리지 않는 것이고요. 소위 눈에 뵈는 게 없는 여러분 그런 상태까지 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상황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상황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이 6장 말씀에 여러분 그 간밤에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의 마음을 더 녹이도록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선 장대를 다 준비하였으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겠어요? 이제 하만이 와서 왕한테 이야기하기를 왕이시여 저 모르드개가 이만하니 그를 장대에 매소서. 그러면 바로 그냥 모르드개는 처형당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만이 그 이야기를 입에서 떼기 전에 여러분 왕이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바로 여러분 그 전에 있었던 그 암살 사건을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 암살 사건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을 높이고 싶은 마음이 아하수에로 왕 가운데 있는데 하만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이야기가 모르드개 이야기인 줄 모르고 자기 이야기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마음을 이토록 이렇게 만든 거 누가 하신 거냐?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원수처럼 여기는 모르드개를 오히려 가장 높이 추앙받도록 만들어주게 되는 사건을 하만이 자기 입으로 입술로 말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이것까지도 계획이 있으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를 높여야 될지 오히려 원수의 입술로부터 나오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높임을 받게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죽이려고 만든 그 장대가 도리어 자기가 죽는 자리가 되게 만드시는 것도 바로 하나님이셨음을 우리가 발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하만은 자기가 죽는 자리인지도 모르고 에스더의 그 만찬의 자리에 기뻐하며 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움직이고 계시구나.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이 무엇이 필요했는가? 에스더가 결단하는 것만 필요했던 거예요. 사실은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결단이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다 준비를 해 놓으셨었다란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여러분 대단한 결단이 필요한 것 같이 느껴져요. 내가 정말 이 결단을 하기 위해서는, 이 일을 행하기 위해서는 큰 믿음의 결심이 아니면 나는 죽을 각오를 하고 가야만 될 것 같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사실 여러분, 그것이 대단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다 만들어 놓으신 일이거든요. 내가 뭔가를 큰 일을 해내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내가 다만 결심하기만을 원하십니다. 그 결심만 있으면 그 다음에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그분이 준비하신 대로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그동안 결심하지 못했던 거 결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여러분 결심하면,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심을 하면 나머지는 그분이 준비하신 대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 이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